우선 뭐 통계적인 내용부터 한번 볼까요?
예.
국내 중고차 거래량 어느 정도 됩니까?
국내 중고차 거래량은 작년도 기준으로 약 한 이백오십만 대 정도 되고요.
와.
이 중에 이제 사업자들끼리 매물, 그러니까 사업자가 거래하는 매물이 한 백삼십만 대, 개인 간 직거래가 한 백이십만 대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어허.
근데 이제 중고차 업체들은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개방이 될 것 같으니까 사업자 거래 물량인 백삼십만 대 중에서 십 퍼센트만 대기업이 해라.
네. 아.
이런, 뭐 이게 이제 양보라고 볼 수는 없죠.
그러니까 일종의 물량을 제한을 하, 한다고 허용이 되더라도 어, 대기업 완성차 업체가 중고차 거래 사업에 뛰어들더라도 십 퍼센트만 하라 이거죠.
예. 물량을 제한하는. 예. 예. 그렇죠. 근데 십 퍼센트면은 솔직히 많이 그 할, 그러니까 비용이나 여러 가지 뭐 투입 들어가는 비용 대비 따졌을 때 효과가 별로 할 이유가 없을 수 있죠.
어, 네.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대기업으로 봤을 때는. 국내 대기업 완성차 업체는 시장 진출을 막으면서 수입, 어, 업체는, 수입 자동차 업체는 허용을 해준 이유는 뭐예요?
예. 허용을 해준 게 아니라 수입차들은 이제 그 우리나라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제약을 할 수 없고요.
네.
또 딜러사를 하기 때문에 중소기업 업종에서 제외된 상황입니다.
아. 아.